미국이 이란을 처음으로 직접 타격할 때 사용한 벙커버스터 GBU-57 등 무기들의 천문학적 가격이 공개됐습니다. 22일 외신인 파키스탄 인터내셔널 더 뉴스는 GBU-57 벙커버스터 폭탄의 제작 비용은 약 350만 달러에 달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한화로 약 48억 원에 달하는 비용인데요. 벙커버스터는 미국이 지난 22일 이란의 핵시설 세 곳을 공습한 미드나잇 해머 작전에서 사용한 무기입니다. 이 무기는 현재 전 세계에서 미국만 보유하고 있는데요. 무게 13.6톤, 길이 6.2m로 지하 수백 미터 깊이에 요새화된 시설도 파괴할 수 있는 초대형 관통 폭탄입니다.
Has a bigger future to it. Might seem tedious at first because this is that we put together. We have to the flight line.
미국은 이번 작전에서 포르도에 12발, 나탄즈에 2발 등 총 14발의 벙커버스터를 투하했습니다. 포르도 핵시설 파괴에만 최소 576억 원을 쏟아부은 셈입니다. 벙커버스터 14발의 총 비용은 672억 원에 이르는데요.
And time after time, they demonstrate the resiliency to go ahead and figure out a creative way to make our mission.
벙커버스터 폭탄은 B-2 폭격기를 이용해야만 운반할 수 있습니다. B-2 폭격기의 제조 가격은 대당 24억 달러로 미군이 보유한 전투기 중 가장 비쌉니다.
The real thought behind this is we have to maintain innovation. We're not just thinking about how do we meet that threat, but is how do we lean forward and think about what that next generation, what that next threat.
그뿐만 아니라 B-2 폭격기는 시간당 운용비만 해도 수십만 달러에 달합니다. 이번 작전에 동원된 B-2 폭격기는 총 7대로 이들의 가격을 합치면 22조 4천억 원에 이릅니다. 미드나잇 해머 작전은 미주리주 화이트먼 공군기지에서 B-2 스텔스 폭격기 7대가 이륙한 시점부터 이란 핵시설을 타격할 때까지 총 37시간 동안 진행됐습니다.
Giant bomb wing and the 131st ready and willing to of nuclear operations, global strike, any
실제 이란 내 핵시설에 가한 타격은 약 25분간 집중적으로 이루어졌는데요. 이 시간 동안 미국이 쏟아부은 비용은 최소 23조 원에 달하는 셈입니다. 이번 공습작전에는 이 밖에도 4, 5세대 전투기, 공중급유기, 정보감시, 정찰용 항공기 등 125대가 넘는 항공기와 약 75발의 정밀유도탄이 동원됐습니다.